안녕하십니까? 원스피릿파트의 이기현 목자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18장입니다. 요절은 1절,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에 다윗의 마음과 연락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성도들을 모이게 하시고 사랑하는 학생들의 소감을 듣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미천한 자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메신저로 세우심을 감사드리고 주시는 말씀을 저희가 온전히 받을 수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는 세 명의 주요한 인물이 나옵니다. 골리앗을 물리친 영웅 다윗과 이스라엘의 왕 사울, 그리고 그의 아들 요나단입니다. 다윗이라는 한 인물을 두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은 전혀 다른 관계를 맺게 됩니다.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는데 사울은 이 다윗을 왜 죽이려 하는 것일까요? 아버지와 아들, 운명 공동체인 이들이 어떻게 한 사람인 다윗을 두고 정반대의 마음을 갖게 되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18장 1절과 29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사울이 다윗을 더욱더욱 두려워하여 평생에 다윗의 대적이 되니라. 1절부터 30절까지로 되어 있는 사무엘상 18장은 다윗에 대한 요나단과 사울의 입장 차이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요나단은 다윗과 한마음이 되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였지만 그의 아버지 사울은 다윗을 죽이고자 하였습니다. 이 시간 요나단과 사울이 어떻게 다르기에 한 사람을 사랑하고 다른 이는 죽이고자 했는지 살펴보고 우리는 어떻게 하여야 하는지 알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기도합니다. 먼저 다윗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다윗이 사랑받아 마땅한 인물인지 아니면 죽일 놈인지 16장, 17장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16장을 보면 다윗은 중심을 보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왕으로 선택한 자입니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사울도 처음 다윗을 만났을 때는 그를 크게 사랑하여 자기의 병기든 자를 삼아 항상 곁에 두고자 했습니다. 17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높인 용사 다윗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45절에서 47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완전 멋있지 않습니까? 저는 너무 멋진 것 같습니다. 다윗과 같은 마음을 지닌 요나단은 이런 다윗의 행동을 보고 자기 생명과 같이 사랑하였습니다. 18장 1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연락되어 요나단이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요나단은 사울의 옆에 있으면서 이스라엘의 영웅 다윗을 맞이했습니다. 자신도 대적할 수 없었던 골리앗 앞에 당당히 나선 이 청년이 누구인가 궁금했을 것입니다. 그는 어떤 훈련을 받았었는지, 태권도는 몇 단이길래 이런 것이 궁금했을 수도 있습니다. 골리앗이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할 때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의 거대한 체구에 기가 죽어 심히 두려워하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요나단의 가슴 속에는 분노의 불꽃이 일었습니다. 14장을 보면 요나단은 하나님을 의지하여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큰 승리를 가져온 용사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요나단이 당장 뛰쳐나가 골리앗과 싸우려 갑옷을 입고 나가려 하면 신하들이 붙잡았을 것입니다. 저들의 수에 놀아나면 안 됩니다. 당신이 전투에 나오도록 하려는 저들의 꼬임에 빠지면 안 됩니다. 이스라엘의 미래인 당신이 나가 싸우다 죽으면 이스라엘은 함께 무너집니다. 포로로 잡히기라도 하면 이 전쟁에 우리는 패합니다. 전쟁에 이기려면 냉정해져야 됩니다. 요나단은 가슴속의 분노를 삭히고 있었습니다. 이때 블레셋을 향해 뛰쳐나가며 포효하는 다윗을 보게 됩니다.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자기 마음속에서 터져나오려는 이 말을 다윗에게서 듣게 됩니다. 자기와 같은 마음을 가진 다윗을 요나단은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게 된 것입니다.
이제 사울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사울은 어떠했습니까? 그는 원래 시기가 많고 질투가 많은 사람이었습니까? 아닙니다. 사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택하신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그를 통해 이스라엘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는 베냐민 지파의 유력자 기스의 아들로 금수저의 외모 또한 출중하였지만 자신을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 가장 미약한 가족 출신이라고 말하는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기름 부음을 받고도 지도자로 왕으로 택함을 입은 후에도 평소처럼 밭에서 소를 모는 일을 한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또한 젊은 시절에는 요나단과 다윗처럼 이스라엘을 모욕하는 말에 크게 노하는 성령이 불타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왕이 된 후에 사울이 변하였습니다. 전쟁 상황이 급박하여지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하신 것을 지키지 않고 현실 상황에 근거하여 자기의 판단대로 망령되이 행하였습니다. 이에 사무엘에게서 자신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고 하나님께서 새로운 왕을 택하신다는 얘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사울은 자신의 왕권을 빼앗길까 마음이 두려워졌습니다. 아말렉을 쳐서 그들을 완전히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겉으로는 그 명령을 따르는 듯 하였지만 속으로는 자기에게 좋을 대로 행하였습니다. 사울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지 않고 자기 영광과 자기 유익을 위해 살아갈 때 성령님은 그를 떠나시고 그는 악령에 사로잡히게 되었습니다. 18장 7절 사울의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원래는 이 노래는 사울을 칭송하는 노래였습니다. 하지만 이 노래를 들은 사울은 심히 노하였습니다. 이 노랫소리는 하나님께서 새로운 왕을 택하신다는 사무엘의 말과 겹쳐져 사울보다 다윗이 크다, 사울이 아니라 다윗이 왕이 되어야 한다는 환청이 되어 그의 머리를 맴돌았습니다. 질투의 눈으로 다윗을 바라보던 사울은 악령에 사로잡혀 다윗을 죽이고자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왕으로 세운 사울을 통해 하나님이 왕으로 택한 다윗을 죽이는 것이 사탄의 계략이었을 것입니다. 창을 던지기도 하고 딸을 아내로 주어 블레셋과의 전투 중에 죽게 하려는 사울의 시도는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계셨으므로 모두 실패하고 맙니다. 사울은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심을 보고 자신의 딸도 다윗을 사랑함으로 다윗을 더욱 더욱 두려워하여 평생에 다윗의 대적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요나단과 사울이 어떻게 달랐기에 한 사람은 다윗을 사랑하고 한 사람은 죽이고자 했는지 살펴봤습니다. 여기서 문제입니다. 둘은 무엇이 달랐습니까? 제가 이렇게 시험 문제를 내거든요. 중간고사, 기말고사. 시험 문제를 내놓고 저도 답이 뭘까? 답을 정해야 되니까 책도 찾아보고. 그런데 오늘의 이 문제는 사실 어려웠습니다. 저도 어려워서 며칠간 기도하며 이 문제의 답은 무엇인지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받은 답은 요나단은 자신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였고 사울은 하나님보다 자기를 더 사랑하였기 때문입니다. 요나단은 하나님을 더 사랑하기에 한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다윗에게 자기의 겉옷과 군복, 칼과 활과 띠까지도 모두 주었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자기가 가진 왕위를 빼앗길까 다윗을 두려워했습니다. 사실 왕권을 빼앗길 사람은 사울이 아니고 요나단이었습니다. 요나단은 사울의 장자로 가만히 있으면 사울을 이어 이스라엘의 왕위를 이어받을 왕세자였지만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차이로 요나단은 평생 사랑하는 친구를 얻었고 사울은 평생 두려워하는 대적을 얻었습니다. 저는 메시지를 준비하면서 나는 다윗 같은 사람도 아니고 요나단 같지도 않고 그렇다고 사울 같지도 않은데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곰곰이 생각하니까 다윗 같지 않은 것 맞고 요나단 같지도 않은데 사울 같긴 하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인정받기를 원하고 밖으로 드러내어 표현하진 않지만 사람들의 인정을 기대합니다. 이 메시지를 준비하면서도 듣는 여러분이 좋은 평가를 해주기를 <laughs> 기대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다고 하면서 순종하지 않고 내 마음에 드는 만큼만 따르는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사울처럼 시기해서 남을 죽이려는 정도는 아니어도 남의 행복에 함께 기뻐할 줄 몰랐고 남의 불행이 나에게는 일어나지 않은 것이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땅을 산 사촌이 없어가지고 아직 배가 아파 본 적은 없는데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플 것 같습니다. 지금의 저는 아, 내 배가 왜 아프지? 아, 내가 함께 기뻐하진 못하고 배 아파하는 악한 자이구나. 그런 생각이 드는 그런 상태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지 않고 내 영광을 위해 살아갔기 때문인 것을 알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말씀은 하나님을 나 자신보다 사랑할 때 요나단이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한 것 같이 우리도 동역자를 서로 사랑할 수 있음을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는 이것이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자기 생명을 내어준 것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누가 더 잘났는지, 누가 더 많은 일을 하는지, 누가 더 인정받는지 시기할 것이 아니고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는 서로 성격이 다르고 능력도 다르고 믿음의 크기도 다릅니다. 취향도 다르고 스타일도 다릅니다. 다만 한 가지 우리가 같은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생명을 내어주신 것을 믿는 것입니다. 이 한 가지 안에서 동역자를 인정하고 사랑해야 합니다. 자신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면 다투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면 서로 사랑하게 됩니다. 우리 동역자들의 마음과 마음이 연락되어 서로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내 자신보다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우리 이웃을, 우리 동역자를 서로 사랑하는 자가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